안녕하세요. 문법 스피치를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 제일 첫 시간이니까 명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명사를 시작하기 전에 명사가 뭔지부터 설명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명사란 이름, 물건, 건이나 위치,
위치는 아니.
그럼 아니요.
위치는 전치사.
사람, 물건, 동물 등등.
네, 아무튼 물건, 이름이나 물건 등을 나타내는 것을 모두 명사라고 합니다. 명사에는 쉽게 들어 뭐 케빈도 명사고 뭐 애플도 명사입니다. 사과도 명사입니다. 그러니까 즉 이름이나 물건 등등 이런 것들은 모두 명사라고 있습니다. 근데 명사에도 셀 수 있는 것과 셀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. 우선 왜냐하면 우유나 물 이런 액체 상태나 기체 상태의 물건들은 어떤 셀 수 없기 때문이죠. 그래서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로 나눕니다. 우선 셀 수 있는 명사를 찾아보자면 셀 수 있는 명사는 어때?
애플 같은 거.
사과? 사과? 뭐 사과나
책
책
등등.
계산.
등등등 계속 있습니다. 셀 수 없는 명사는 뭘까요?
물, 빵, 동전, 종이, 빵,
물, 종이 등등등등이 있죠.
감정도 셀 수 없죠.
아이고. 네, 등 간장도 액체니까 포함이 되겠죠?
아니, 감정.
네?
감정.
아, 감정. 네.
기분, 슬픔 이런 거.
그리고 이름도 셀 수 없어요.
네, 이름도 셀 수 없습니다. 네, 그리고 우선 명사라고 해서 뒤에 붙는 게 있지 않습니까?
네.
뒤에 뭐가 붙습니다. 이렇게 S나 X
X?
등은 ES를 붙입니다.
S, A, 끝부분.
C H A S A
CH도 안 돼요.
네, CH도 안 되죠?
O도요.
뭐 이렇게 추가로 더 있을지도 있을 겁니다. SH 들어가고요. 네, 등등은 ES를 붙입니다. 아, 그리고 셀 수 있는 명사, 셀 수 없는 명사에 따라 앞에 붙는 게 다릅니다. 우선 이런 걸 셀 수, 아니, 여러, 몇 개일수록 다릅니다, 명사가. 이걸 단수, 복수라고 하는데요. 단수는 하나, 하나.
단수는 하나, 복수는
그 이상.
복수는
1보다 큰 거.
이에서 계속 갑니다.
0도 돼요.
네, 0도 되죠.
0도 복수라는 거.
단수 앞에는 는
아무것도 없고.
A나 AN을 앞에 붙이죠.
네.
An apple, 뭐 그런 걸 이렇게 붙이죠.
the도 붙일 수는 있죠.
네, 붙일 수 있어요. 네, 그 다음 복수에는 s를 붙입니다.
뒤에.
네, 뒤에다가 s를 붙이죠.
뒤에 S, E, S 등등.
네, 그렇게 이렇게 우선 s가 대표적이고 그 더 이상 무슨 다른 것도 붙습니다. 지금까지 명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